안녕하세요. 행복한 집 행복한 아줌마예요. 오늘은 삼겹살 데이. 고구마를 호일에 열심히 싸줍니다. 맛있게 먹으려고. 저희 식구가 다섯이니까 한 사람씩은 돌아가야 하고, 그리고 좀 더 먹고 싶은 사람을 위해서 두 개 더 준비합니다. 아침엔 삼겹살. 오케이? five, four, three, two, one. 예! 먼저 올려진 통삼겹 옆에 이 달콤한 고구마도 잘 얹어주어요. 이 행복한 아줌마는 왜 구워진 고기도 아닌 생고기도 맛나 보이는 걸까요? 저희 야드 한켠에 예쁜 색깔을 띠고 있는 꽃나무 예쁘지 않으세요? 아침마당을 가득 채운 고기 냄새와 그 안으로 들어가고 싶은 저희 막내딸. <laughs> 저한테 들어가도 되냐고 <laughs> 물어도 보네요. 하늘은 날씨와 상관없이 어떤 모양이든 그냥 편안하고 그냥 예쁜 것 같습니다. 구름이 산 앞머리까지 내려온 것 같아요. 오늘 삼겹살과 먹을 장아찌예요. 이건 무말랭이 고추장 박아놓은 것, 이건 마늘 장아찌, 요건 양파장아찌, 이건 무장아찌. 무, 양파, 마늘 같은 간장 베이스고요. 고추장만 틀리죠. 자, 빡세게 한번 열어봅니다. 아이쿠, 너무 오래됐나 봐요. 안 열리네요. 그럼 먼저 마늘장아찌부터. 손 아파요. 이 아프다고 이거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많이 아팠어요. 마늘장아찌는 신랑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엔 양파장아찌. 이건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죠. 좀 많이 담아주고 무장아찌가 보여야 하는데 무장아찌가 안 보이네요. 암튼 지금 꺼내고 있어요. 하나, 둘. 언제 보이려나? 자, 빨리 보여서 썰어보자. 음, 저, 저 때 라임 먹고 있었어요. 근데 뭐 알려드릴 길이 없으니까 손등에 놓아서 보여드리네요. 자, 고추장을 뜨고 있네요. 어, 이것도 되게 오래됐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지. 근데 다 먹고 선물도 드리고 요게 남은 거예요. 고추장에 박은 무말랭이는요, 이게 식감이, 질감이? 질감이 코다리 같은 느낌? 쫄깃쫄깃하면서 좀 꾸덕꾸덕하기도 하고, 음, 암튼 맛납니다. 솔솔솔 깨뿌려주기. 요 간장무는요, 소금에 절이고 햇빛에 이틀 말리고 그리고 간장에 박아 넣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쪼글쪼글 오독오독 정말 맛이 기똥찹니다. 요런 건 선물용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아는 지인분들한테 요거 선물 드렸는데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뭐 돼지고기 쌈, 소고기 쌈, 쌈에는 정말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저에게 이 써는 거는 장아찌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에요. 제가 저걸 썰면서 먹어보았잖아요. 또 뭐 고기도 먹었으니까. 예전에 처음에 조금 담그고 한 일, 이 주 지났을 때도 이게 약간 무새, 무의 쓴맛이 살짝 있었는데 그 맛이 싹 없고 간장의 달콤함, 식초의 새콤함, 그 새콤달콤한 맛이 이 무가 가득 담고 있더라고요. 진짜 맛 보여드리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런 거 혼자 먹으면 맛없잖아요. 같이 먹어야지 더 맛있잖아요. 그죠? 수다도 막 떨면서. 제가 이 시골에 살다 보니까 장아찌를 진짜 많이 담게 되는 것 같아요. 뭐 누구하고 할 말도 없죠. 그러니 뭐 저한테 있는 건 냉장고 안에 있는 것들로 그냥 만들고 그냥 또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것들로 잘 만들게 되더라고요. 어, 참기름 넣고요. 이 무 장아찌에 참기름을 조금 넣고 깨소금 뿌려주면 이것도 끝! 사실 이날 아무것도 안 넣고 먹고 싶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또 약간 매콤한 거 원하시면 뭐 할라피뇨냐 청양, 아이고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할라피뇨 또는 청양초 뭐 이런 것들 넣으셔도 되고, 그것도 아니면 고춧가루 넣어주시면 좋아요. 이제 담네요. 잘 담아 볼게요.
얹어 들어온 통삼겹. 너무 맛나 보이죠? 빛깔 좋고 근데 맛은 더 좋고 거기에 향까지. 아, 진짜 에이 뿔뿔뿔 줘야 합니다. 이 맛. 잠깐 통삼겹 그리고 고구마 익는 거 보고 가실게요. 저 왜 이러죠? 오늘 굉장히 수다스럽죠? 저 삼겹살 엄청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기분 너무 좋은가 봐요. 제가 즐겨 쓰는 도마 위에 김치를 올리고 잘 썰어줄게요. 저렇게 반 나눠주면 아이들 먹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이 김치 소금으로 만든 거예요. 아시죠? 접시에 예쁘게 담아보려고 열심히 또 노력 중입니다. 김치통 한 켠에 담아 놓았던 이렇게 쪽파도 자를까 말까? 그래, 그냥 먹자. 접시에 담아주고 따단! 어머, 이게 웬일이에요. 막 사방으로 튀어버렸네요. 이 남은 꼭다리는 우리 막내딸 위에. 이건 어제 끓인 시골 장터 시래기국. 여기에 밥 말아 먹으면 맛있어요. 근데 오늘은 삼겹살이니까 고기랑 따끈한 국이죠. 따단! 세팅 괜찮지 않나요? 완전 신난 행복한 아줌마예요. 눈으로 한 젓가락 드셔보세요. 시골 장터 시래기국도 담고 떡쌈도 준비했어요. 벌써 하나는 아이들이 가지고 갔네요. 열심히 잘 저희 먹고 있습니다. 아침에 한번 삼겹살 한번 드셔보세요. 다이어트에 좋아요. 어, 이거 무슨 소리야 하시겠지만 정말 좋답니다. 피자 아니고요. 고구마. 잘 구워진 고구마가 아주 단냄새가 솔솔 올라오네요.
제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을 뚝 잘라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것이, 아, 역시 고구마는 에어프라이어도 잘 익지만 그 맛은 숯불을 못 따라갑니다. 저희 아이들이 아침에 고기 먹고 힘이 넘쳤는지 이렇게 야드에서 자그마한 어여쁜 꽃들을 따다 주더라고요. 오늘도 저희 행복한 집, 행복한 아줌마의 아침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